기후변화는 더 이상 먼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뉴스에서 지구 평균 기온이 해마다 상승하고 있다는 보도를 보면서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이 모두 탄소 배출과 직결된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 문제를 조금 더 개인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고 싶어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탄소 발자국 계산기를 엔트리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프로그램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가 아픈 모양의 사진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떤 교통수단을 사용했는지 묻는 질문이 나오는데요. 저는 오늘 버스 탔으므로 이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버스를 탔을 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의 탄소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음에는 어떤 식사를 했는지 물어본 질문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고기를 먹었으므로 일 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의 탄소를 배출하였다고 뜹니다. 다음으로 오늘 전기를 사용할 시간을 묻는데요. 오늘 제가 깨어있던 시간은 대충 열세 시간 정도이므로 십삼을 입력하겠습니다. 열세 시간의 경우 삼 점 오 킬로그램의 탄소를 배출했다고 뜹니다. 이렇게 저의 오늘, 오늘 하루 총 탄소 배출량은 칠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육 킬로그램을 넘으면 이렇게 탄소 배출을 줄여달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탄소 적게 배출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친환경적인 생활을 했다고 가정할 텐데요. 오늘 자전거를 탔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에 탄소 배출하지 않습니다. 참 친환경적이네요. 오늘 식사는 어떤 거 하는지 물어봅니다. 채식을 했다 해보겠습니다. 영 점 팔 킬로그램의 탄소를 배출하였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전기 사용한 시간을 다섯 시간을 해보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의 탄소 배출했다고 뜹니다. 이렇게 되면 저의 하루 탄소 배출량은 일 점 팔 킬로그램이고 이 경우 엔트리봇은 이렇게 칭찬을 해주게 됩니다. 지금까지 프로그램 한번 시연해 보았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제작하면서 탄소 배출량을 수치로 직접 환산해본 경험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행동 하나하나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체감하게 되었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다시금 느꼈습니다. 또한 단순히 코딩 기술을 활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에서 기술과 사회 문제의 연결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생활을 되돌아보고 작은 변화도 시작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